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너희가 저녁이 되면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빵을 배불리 먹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에 너희는 나 주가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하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전하기 전에 우리 100가지 감사 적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대표해서 우리 청소년부의 전진서 학생이 100가지 중에 몇 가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 전진서입니다. 제가 작성한 100가지 감사 중 30가지 감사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 영성훈련을 하며 주님을 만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샘물학교에 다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신앙 깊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착한 선배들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넘어지고 일어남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더욱 잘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죄인인 걸 깨닫고 찬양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음에 들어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루하루를 언제나 복종이 있는 묵상으로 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음악의 길을 열어주시고 <clears throat> 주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힘들 때 다른 누군가가 아닌 주님께 기댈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위러브 찬양팀을 통해 찬양 사역자의 꿈을 꾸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힘들어하는 친구와 힘든 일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역사하셔서 그 친구뿐만 아니라 나도 크게 성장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영적 교만으로 힘들어하는 날 아시고 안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 악기를 접하여 친구들과의 교제 도구로 사용하심에 감사합니다. 많은 기도에 응답하셔서 주님의 존재를 확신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가을이 되며 언제나 파란 하늘로 나를 반겨주심에 감사합니다. 루틴을 세우며 자기 경영 능력을 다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축구를 6학년 때보다 잘하게 하시고 학교 대표팀에 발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려 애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셔서 신기하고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학교 축제에는 못 나가게 되었지만 축제보다 소중한 친구를 회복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수학 실력이 나날이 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많은 신앙적 실천을 통해 은혜로운 고백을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과 매일매일 다른 은혜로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사춘기를 지나며 예민해진 나를 찬양으로 위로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가지 스피치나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발표 능력을 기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친구들과의 크고 작은 갈등을 통해 더욱 가까워짐에 감사합니다. 학교에서의 국토순례와 연극, 농사, 동아리의 활동을 통해 여러 추억을 쌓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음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을 찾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3년간 파송을 마치고 임명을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100가지 감사를 쓰면서 한 해 동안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힘든 일들도 있었지만 감사한 것이 훨씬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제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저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한 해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임명해서 감사하다고 할 때 마음이 이렇게 <laughs> 찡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너무 복된 추수감사절입니다. 제가 강남선한목자교회 부임해서 세 번째로 맞게 되는 추수감사절인데, 해마다 하나님께서 이 추수감사절마다 풍성한 은혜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경험하게 하시는 것 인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부임하고 3년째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우리 교회 전통이 되어가는 것 같은 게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공동 식사를 하는 거예요. 들어오실 때 벌써 음식이 잘 차려져 있는 것을 보셨고, 예배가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이런 생각들도 하고 계실 텐데요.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 입장에서는 성도들이 주일에 오셔서 식사를 못 하시고 가는 것이 늘 마음에 이렇게 걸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카페를 만들기도 했는데 너무 라면만 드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좀 불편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절기 때 몇 번이라도 우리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잘 나눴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특별히 추수감사절에는 풍성한 식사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올해도 뷔페를 하는데요. 또 생각해보면 이 일이 얼마나 더 계속될까 이런 생각도 좀 있어요. 이제 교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서 오늘도 사실은 교회 모든 장소를 식사 장소로 써야 되는 형편이라, 또 몇 년이 지나면 야, 옛날에는 우리가 추수감사절에는 뷔페 먹었는데 뭐 이런 추억을 나누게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가 이 뷔페 얘기를 하다가 문득 생각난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 옛날에는 텔레비전에 매일매일 나오는 시트콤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시트콤이라는 형식의 드라마가 있었어요. 짤막하게 코믹한 이런 내용을 담은 드라마였는데, 그 중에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라는 시트콤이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2001년 2월 13일에 방송되었으니까 벌써 20년이 훌쩍 넘은 드라마예요. 그런데 참 놀랍게도 20년 전에 본 드라마가 제 머릿속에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나요. 또 놀라운 게, 그래서 설교 준비하다 말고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있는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오늘 전체를 보여드리면 예배 시간이 너무 <laughs> 모자랄 것 같고 짤막하게 한 부분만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그 전에 그 에피소드의 줄거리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거기에 배우 노주현 씨와 신구 할아버지가 나오시거든요. 두 분이 부자예요. 예, 그 신구 할아버지가 아버지고 그 아들이 이제 노주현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신구 할아버지가 몸이 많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식사를 전혀 못하고 계신데, 가족들이 뭘 먹으시면 수 있겠냐고, 뭘 먹으시면 좋아질 것 같냐고 했더니 이 신구 할아버지가 개구리 뒷다리를 <laughs> 먹으면 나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 식구들이 그 얘기를 듣고, 아버지 괜히 식구들 고생시키지 말라고, 지금 한겨울인데 방송된 날짜가 2월 13일이잖아요. 아직 경칩도 안 지났는데 어딜 가서 개구리를 구해오냐고 엉뚱한 소리 하지 마시라 그랬는데, 효심이 깊은 아들 노주현이 그 개구리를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저녁 때에 개구리를 잡아서 온 거예요. 덕분에 아버지가 개구리를 잘 드시고 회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이 신구 할아버지한테 그 아주 좋은 호텔 뷔페 상품권이 생겼어요. 그걸 누구 주고 싶을까요? 효심 깊은 아들 주현이가 날 위해서 그 차운 겨울에 개구리를 잡아왔는데 주현이 줘야지. 그래가지고 아들한테 뷔페 다녀오라고 상품권을 줍니다. 아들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뷔페를 가려고 집을 나가다가 문 앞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허리를 다칩니다. 근데 하필 그날이 상품권을 쓸 수 있는 마지막 날인 거예요. 그날 안 가면 못 가요. 근데 뭐 허리가 아픈데 어떻게 또 뷔페를 먹으러 가겠어요? 그래서 누워있는 아들한테 신구 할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으라, 내가 다녀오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영상을 통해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20년이 지나도 이 영상을 <laughs> 기억하는지 아시겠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의 백성을 배부르게 하신 사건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하나님 마음이라고 싶어요. 오늘 강단에도 요 앞에도 있는데 요 아래에 있는 그림이 뭘까요? 예, 오병이어예요. 예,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그 백성을 배부르게 먹게 하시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을 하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기적적으로 이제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광야에 딱 들어가고 나니까 이제 먹을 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세워놓고 막 원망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 이집트의 고깃가마 옆에서 죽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가 여기까지 우리를 끌어내 가지고 우리를 굶어 죽게 하느냐, 그렇게 원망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원망을 들으시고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배부르게 먹고 나 여호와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배부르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제가 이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제 마음 안에 질문이 들었는데, 백성들은 배가 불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셨을까? 하나님도 배가 부르실까? 그런 마음의 질문이 생겼습니다. 인터넷에 이런 그 사진이 돌아다니는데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식당에 갔습니다. 짜장면을 각자 시켜놓고 둘이서 식사를 해요. 어린 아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는데 아버지가 아들이 먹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아빠는 우리 아들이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다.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저도 아버지가 되어보니까 자식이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아버지를 쳐다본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아빠 거 왜 시켰어? 돈 아깝게. 아빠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그러니까 안 먹어도 되겠네. 아빠 거 돈 아깝게 왜 시켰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허기가 밀려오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배부르게 먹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셨죠. 예, 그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부르게 먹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셨는데 그 먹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도 배가 부르셨을까요? 말씀을 읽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백성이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예, 감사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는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유월절이죠. 유월절은 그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고요. 또 첫 열매를 감사드리는 초실절, 칠칠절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초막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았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은 초막, 텐트를 치고 사는 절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사는 가정에 가면 테라스가 넓다고 하죠. 초막절을 지킬 수 있게, 텐트 칠 수 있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초막절이 다른 말로 수장절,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의 뿌리가 이 수장절, 초막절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불리 먹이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식사인 것이죠. 여러분, 저는 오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만 배부른가, 하나님도 배부른가? 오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굶주려 있지 않으실까? 우리는 배부르게 먹는데 하나님은 굶주려 있는 게 아닌가? 마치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 되지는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배부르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어떤 대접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음식은, 하나님 배부르게 드릴 수 있는 음식은 감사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배 끝나면 나가서 뷔페로 차려져 있는 음식을 먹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음식이 뷔페예요. 왜냐하면 각자 각자 다른 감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에 나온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각자 각자 1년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이 일을 뷔페로 받으시는 것이죠. 예, 하나님을 배부르게 하는 일은 다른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도 배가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배에 많은 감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다고 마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예배 때 우리 학생이 감사 고백을 했고, 아까 진서가 한 것처럼 했고, 또 2부에 또 우리 1부 때 1부 예배 끝날 때는 이진호 목사님이 감사의 증인이 되셨어요. 궁금하신 분은 나중에 온라인에 올려놓을 테니까 <laughs> 보십시오. 또 오늘도 진서가 감사 증인이 됐고, 또 한 분의 감사 증인을 제가 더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인은 아니에요. 제가 꿔왔습니다. 오늘 빌려왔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추수감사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제가 설교 때 종종 어떤 얘기 드렸냐면 중학생이 추수감사절에 통장 헌금했다. 예, 제가 그 추수감사절 전주에 너네 감사 제대로 표현하려면 액수로 표현하라 그랬어요. 예, 금액으로 표현하라고. 너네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그러면서 추수감사 헌금 그냥 1,000원 내지 말고 진짜 감사하면 액수로 표현하라. 제가 한번 그렇게 설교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추수감사절에 그 헌금함에 통장이 그냥 통째로 들어와 있었던 때가 있어요. 그 통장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때 중학교 3학년이었는데, 예, 이번 주에 제가 생각도 안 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본인이 이번에 대학교 졸업하는데 졸업 연주회가 수요일에 있다고, 그 연주회 앞두고 제 생각이 나서, 예, 알려드린다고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진짜 추수감사의 사람이잖아요. 제가 그 메시지를 보고 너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 학생이, 중학교 여학생이 통장을 하나님께 바쳤으면 하나님이 그 아이의 길을 잘 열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막 복되게 하시고 막 대로와 같이 열려야 되는데 때마다 좀 힘들었어요. 고등학교 진학하는 일도 좀 힘들었고, 하여튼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이, 이왕이면 길을 그냥 활짝 열어주시면 좋은데 조금씩 조금씩 열어줘서 그렇게 어렵게 갔고요. 또 대학 갈 때도 하나님이 또 그냥 대로와 같이 열어주시면 좋은데 조금씩 열어주셔가지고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 과정을 다 알죠. 근데 이제 대학교 졸업한다고 졸업 연주회가 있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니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자 받고 며칠 있다가 전화했죠. 주일에 뭐하니? 우리 교회 와가지고 간증하고 연주 좀 해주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김희루 청년을 소개합니다. 나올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콘트라베이스를 전공하고 있는 김희루입니다. 저는 중3 때 베이스를 전공을 늦게 결정하고 또래 친구들을 따라가기 위해 학교를 자퇴 후 예고 편입을 위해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전공을 결정하고 감사하게도 예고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셨고 예고를 다니며 대학 입시의 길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클래식 악기 전공이라는 것이 이렇게 큰 돈이 계속 들어가게 되는지도 몰랐고 평범한 집안이었던 저는 다른 부유한 친구들을 따라가기 힘들었습니다. 당장의 레슨비도 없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았고 입시 시험까지 갈 수는 있을까 걱정을 하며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고3 때 한 번에 좋은 대학에 합격해서 효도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수시에서 원하던 학교들을 모두 떨어지고 좌절하여 정시가 남았지만 응시도 하지 않고 악기를 그만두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체능이라 정시까지 약 2달 정도의 기간이 있었는데 남은 기간 동안 들어갈 돈을 생각하니 도저히 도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연습실을 빼고 다른 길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20살이 되어서 진로를 놓고 정말 많은 고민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재수를 통해서 대학에 갔지만 왜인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봐야겠다는 마음을 주셔서 다시 악기를 잡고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재수를 통해 대학에 갔지만 원하던 학교를 합격시켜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던 학교에 붙게 하셨습니다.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한 걸 제 주변 선생님들과 선배들이 봐왔기 때문에 다들 안타까워했습니다. 고3 재수 때는 우울 증세가 와서 정신과에도 다녀봤고 원하는 학교에 합격한 것도 아니라 마지못해 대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합격 이후에도 악기 쪽으로는 절대 진로를 가지 않으리라 다짐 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쪽으로 복수 전공을 하였습니다. 내 힘으로 애쓰며 복수 전공을 2개씩 하고 세상의 성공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는 약간 멀어진 채로 1, 2년 정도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코로나가 풀리며 친구들의 연락으로 다시 교회에 나가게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의 교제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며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신앙이 좋은 친구들을 붙여주셔서 다시 공동체와 연합하게 해주셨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학교 생활에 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내 힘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시선을 돌리자 힘든 공부도 즐겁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학교 교수 인솔 프로그램 장학생으로 선발되게 하셔서 베를린에 2주 정도 머물며 세계 최고 오케스트라인 베를린 필하모닉과 교류하고 레슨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다시 음악과 악기에 흥미가 생기게 하셨습니다. 전공이지만 악기를 싫어하던 저에게는 정말 기적 같은 변화입니다. 이후 오케스트라 오디션도 보고 지난주 수요일 졸업 연주까지 무사히 마치게 하셨습니다. 졸업 연주를 준비하던 약 두세 달 정도의 기간 동안 매일 세네 시간의 수면 시간과 쪽잠을 자며 연습을 하는 고단한 일정이었지만 정말 행복했습니다. 내 힘으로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는 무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 졸업 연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축하해 주셨고 저를 지켜봐온 모든 사람들이 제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해달라는 기도가 응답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엄재현 목사님을 통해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할 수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중3 때 엄재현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추수감사절에 용돈을 모으던 통장을 헌금 봉투에 넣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탈북민의 대학 등록금 일부에 쓰여졌다고 들었습니다. 이때 마음을 귀하게 여기셨던 것인지 저는 4년 동안 여러 가지 장학금을 받으며 한 번도 제 돈을 낸 적 없이 학교를 다니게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넘치게 부어주셨습니다. 제가 그토록 싫어했던 이 학교에 오지 않았다면 받을 수 없는 장학금이었습니다. 지금은 학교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게 다니고 있고 내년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저를 인도하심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예배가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께 최고의 음식을 대접하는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사의 고백을 들으시고, 아, 배부르다, 오늘 내가 아주 든든히 먹었다, 하나님의 이런 기뻐하시는 음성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을 배부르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풍성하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우리를 배부르게 하셨는데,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배부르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최고의 선물을 주셨고 우리를 굶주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배부르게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도 오늘 우리의 최고의 요리를, 감사로 빚은 최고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만족이 되는 하나님 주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하나님 그런 <clears throat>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